일 라인에 강민환, 김상욱, 안준희, 오인교, 김원준 선수입니다. 이 라인 봅니다. 전정우, 이영준, 한자와 치카라, 남이도, 이민재 선수입니다. 삼 라인입니다. 박진규, 김성재, 이주형, 오치 유세이, 타키야 리오토 선수입니다. 사 라인에 네 명의 선수인데요. 김건우, 이현승, 강윤석, 배상호 선수가 있습니다. 오늘 선발은 맷 달튼 선수고요. 그리고 벤치에서 대기하는 골리는 이현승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 라인에 와타나베 아키히데, 요네마 코키, 토코로 마사키, 브랜던 맥널리, 이가리 다이치 선수입니다. 이 라인에 정호연, 효야 미치로, 이토 사토시키키, 야마다 주냐, 타나카 료 선수. 삼 라인에 타나카 켄타로, 카와무라 카즈키, 하시모토 칸타, 나마에 타이키, 카마다 유키 선수고요. 사 라인에 나카다테 요타로, 야마모토 카즈키, 타케베 코타로, 안도 에이키치, 마츠부치 유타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톱드랍으로 오늘 HL 안양과 프리블레이즈의 시즌 일 차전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HL 안양의 맷 달튼 선수가 선발 출장합니다. 올 시즌 현재까지 네 경기 출장에서 네 경기 모두 삼 실점 이하 모두 승리를 거두고 있는 맷 달튼 선수. 이어서 프리블레이즈 이토 타카유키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올 시즌 네 경기 선발로는 세 경기였습니다. 세이브 성공률 구십 점 사팔 퍼센트, 평균 실점은 이 점 구육을 기록하고 있고요. 직전 경기
자, 강윤석이 아 중앙으로 나오는데 커트가 되었어요.
아, 브랜던 맥널리입니다. 백핸드 반대편은 이가리.
오, 위험했어요.
야마모토 카즈키가 끌고 갑니다.
어, 반대편 조심해야 돼요.
중앙 연결 슛!
막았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반대편 좋아요.
전정우고요. 김상욱, 남이도 김상욱 받아서 붙여줍니다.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골라인 통과합니다.
강윤석이에요.
먼저 골을 터뜨리는 HL 안양.
아, 강윤석 정말 거칠 것 없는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골포스트를 한번 맞고 나왔는데
자, 여기서 네, 찔러 넣으면서 강윤석 선수가 정확하게 파워플레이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여기서 팁! 네, 맞고 나온 거 다시 한번 재차 찔러 넣으면서 강윤석 선수가 자, 일곱 경기에서 다섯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파워플레이 성공률 오십 퍼센트의 팀 HL 안양 첫 번째 파워플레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일 대 영. 인규 커트가 됐습니다. 야마모토, 이주영도 함께 다가갔습니다.
아, 뒤쪽에 이선이 열리는데요.
아, 돌파 시도 내줬고 원타이머!
다시 뒤쪽으로. 네.
정호연 선수의 슈팅. 방향전환.
그렇죠.
타케야 리오토
어, 타케야 좋아요.
돌파되고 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슛!
아, 구단 관계자들의 아주 좋은 에, 모습으로 비춰졌던 것 같아요.
네. 아, 타케야 리오토 선수의 아주 멋진 플레이가 한번 나왔었고요. 이번에 프리블레이즈 공격. 와타나베 디 들어갑니다.
아, 중앙 좋아요.
동점골입니다.
지금 골대 가운데 쪽에 프리블레이즈 공격수를 정확하게 잡지를 못하면서 순간적으로 프리블레이즈의 공격수가 두 명, 그리고 HL 안양의 수비수가 한 명이었거든요. 저 보세요.
네.
여기서 한 선수가 부족하면서 여기서 중앙에서 팁을 하면서 굴절을 시키면서 deflection으로 네, 동점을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
일 대일 균형을 맞추는 프리블레이즈.
자, 여기서 다나카르의 deflection. 네.
전정우에게 남희두가 때렸고 꽂혔습니다. 파워플레이 골, 이번엔 남희두입니다.
자, HL 안양 파워플레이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두 번 모두 성공.
자, 여기서 전정욱에게 패스, 다시 리턴, 여기서 one-timer!
야,
강력한 남희두의 one-timer가 골라인을 뚫어냅니다.
남희두 선수가 파워플레이 상황에서 레이저를 발사했고요. 팀의 추가골을 가져옵니다. 이 대 영 HL 안양. 안진희 블루라인 통과. 와타나베 수비입니다. 오인교 김원준에게 돌렸고 붙였습니다.
자, 안쪽으로.
김상욱 줍니다.
그렇죠!
남희두.
그렇죠. 위쪽으로 패스 좋았고요. 이 대 일이에요.
강민원입니다. 왼쪽에 김상욱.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자, 반대편 잘 봤습니다.
잘 밀어줬고요. 남희두 돌렸고 이민재 반박자 빠른 패스 안진희 골입니다.
그렇죠!
삼 대 일 더 살아납니다. HL 안양 안진희의 추가골.
자, 이민재의 도움, 안진희의 마무리. 보시죠. 자, 여기서 정말 잘 받고 이것을 뒤쪽으로 백패스를 남희두, 그리고 이민재, 마지막에 마무리는 주장 안진희가 해냅니다.
이 피리어드 시작한 지 일 분 구 초 만에 거리를 벌리는 HL 안양입니다. 캡틴 안진희의 골! 안진희 선수도 다섯 경기 연속 포인트고요. 최근 다섯 경기 네 골의 폭발력을 오늘도 이어갑니다. 시즌 오 호 골! 자, 이민재 그리고 남희두의 어시스트가 기록되는 순간이었어요. 이토 타카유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정면 남희두 슈팅!
아,
다시 잡았어요. 김상욱에게 넘겼습니다.
아 사인이 맞지 않았는데요.
전정우와 김상욱 선수 호흡이 약간은 맞지 않았는데 다행입니다. 강윤성,
자, 다시 자리를 잡았어요.
전정우 멈춰놓고 원타이머 김상욱!
좋아!
오늘 파워플레이 골 세 번째입니다. 이번엔 김상욱의 골.
자, 전정우가 반대쪽 김상욱에게 준 패스가 정말 좋았고 이것을 놓치지 않고, 자, 보시죠. 전정우 반대편 김상욱 one-timer, 호쾌한 세 번째 파워플레이 슛이 들어갑니다.
스코어 사 대 일, 이제는 세 골차. 김상욱 선수의 시즌 육 호 골입니다. 야, 김상욱 선수가 올 시즌 요네야마, 요네야마 선수도 이제 파워플레이에서는 남이두 선수 같은 역할을 하는 선수예요.
오, 네, 상당히 공격 능력이 좋은 요네야마 골, 아, 수비수죠.
예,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프리블레이즈 페널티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강윤석에게 기회가 왔어요.
Breakaway.
Breakaway 강윤석! 오늘 멀티골! 시즌 오 호에 이어서 육 호 골까지 강윤석입니다.
자, 누가 강윤석 선수를 말릴 수 있겠습니까? 폭풍 같은 질주로 breakaway를 만들어내고 glove side top corner.
빙판 위에 돌아오자마자 완전히 이 경기를 HL 안양 쪽으로 기울게 합니다.
자, glove side top corner 정확하게 찔러는 강윤석.
하지만 수적 열세 메탈튼!
네,
메탈튼이 있습니다.
세 선수가 달려들면서 네, 슈팅을 제대로 잘, 오!
오! 이게 빨려 들어갑니다.
요네야마 선수가 중거리 슛을 한 것이 아, 메탈트 골리 앞쪽에서 스크린이 되면서 네, 이게 득점이 됩니다. 여기서 좀 스크린이 됐거든요.
꽤 거리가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오히려 늦게 온 것이, 자, 시야를 가리면서 한번 메탈트 골리의 시야를 한번 보시죠.
예.
자, 마스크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네, 퍽이 오는 것을 트래킹을 하지 못했어요.
네. 자, 세 선수 올라가는 프리블레이즈. 토쿠로 마사키.
자, 반대편 잡아줘야 돼요.
맥널리 밀어주고 와타나베 쏩니다.
오!
랩어라운드! 계속됩니다.
자, 반대편!
맥널리! 아, 이가리 다이치의 골이군요.
아, 중앙에 들어오는 이가지 다이치를 보질 못했어요. 골대가 열리면서 여기서 다시 또 실점하는 HL 안양입니다.
네. 와타나베 선수가 이제 네트 뒤에 움직임.
자, 여기서 이가리 다이치, 네, 이선에서 들어가는 움직임이 좋았고 이걸 때려 넣으면서 네, 세 번째 프리블레이즈의 득점이 성공을 합니다.
예. 물론 여전히 두 골차 리드이긴 합니다만 짧은 시간 안에 지금 연속골로 추격을 하고 있는 프리블레이즈입니다.
네, 수비 좀 정돈할 필요가 있어요.
이가리 다이치의 시즌 삼 호 골. 엠티넷 이후에 이제 이 분이 지나갔습니다.
중앙 토코로 마사키. 자, 다 들어왔고요.
올라와야죠.
내려줬어요. 프리블레이즈 반대편 올립니다.
막았어요.
멘탈트.
이거 있었어요.
네.
자, 여기서 이걸 오른쪽 패드로 막아냈어요.
카운트다운 마무리하고 남이두 써받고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 오 대 삼 승리를 거두는 HL 안양, 오늘 돌아온 홈에서 승점 삼 점을 추가합니다.